안녕하세요. 삼백육십오 라디오 성경입니다. 관심이 있어도 바쁘신 분들이 많아서 오디오북처럼 수시로 들을 수 있게 준비한 하나님의 복음 채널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만큼 큰 축복을 예비하실 때 그 시작을 작은 징조로 알려주시곤 합니다. 마치 새벽이 오기 직전 가장 어두운 시간을 지나듯 우리 삶 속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혼란과 고요가 하나님의 손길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모든 일이 이유 없이 뒤엉키고 어떤 날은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 밀려오기도 하죠. 하지만 그 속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버림받은 그날, 그가 알지 못했던 것은 그 굴욕의 땅이 결국 애굽의 궁전으로 향하는 통로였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들판에서 외면당할 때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 작은 들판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의 심장을 만드는 훈련장이었다는 것을요. 지금 당신의 삶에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으시기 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일곱 가지 징조. 그 징조들을 통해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당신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 함께 깨달아 봅시다. 어느 날부터인가 잘 풀리던 일들이 엉키기 시작합니다. 건강했던 몸이 이유 없이 아프고 평온했던 가정에 불안이 스며들고 믿었던 사람에게서 뜻밖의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묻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제게 일어나는 걸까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낯선 땅에 떨어졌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그 감옥은 바로 왕 앞에 서기 위한 계단이었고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놓인 징검다리였습니다. 삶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 같을 때 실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질서를 세우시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사탄은 축복이 가까워질수록 더 집요하게 흔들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계십니다. 혹시 지금 예기치 못한 어려움 속에 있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그것은 종말이 아니라 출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시간 속에서도 당신을 축복의 자리로 이끌고 계십니다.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늘 곁에 있을 줄 알았던 이들과도 점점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홀로 남겨진 듯한 고요 속에서 우리는 자주 이렇게 묻곤 합니다. 하나님, 왜 저를 혼자 두시나요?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내며 사막에 강을 내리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장. 모세는 광야에서 양을 치는 고독한 시간을 지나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고, 예수님조차도 사역을 시작하기 전 홀로 광야에서 사십 일간 침묵과 마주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립시키기 위해 홀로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군중의 소음이 사라진 그 조용한 공간에서 우리의 영혼에만 들리는 말씀을 속삭이십니다. 이 시간은 헌 것을 벗고 새 옷을 입는 준비의 계절입니다. 익숙했던 인간관계와 생활의 리듬이 끊어지는 이 시기에 하나님은 당신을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세우고 계십니다. 고독은 심판이 아니라 초대입니다. 더 깊은 임재로, 더 성숙한 믿음으로 들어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외롭고 고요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말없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껴보세요. 그곳은 분명 축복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어느 날 문득 성경 말씀이 더 궁금해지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자꾸만 피어오릅니다. 평소에는 쉽게 지나치던 구절이 마음에 박히고 잠든 새벽 이유 없이 눈이 떠지며 하나님을 찾고 싶어집니다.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곧 부으실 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영혼의 그릇을 준비시키고 계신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묵상했고 다윗은 도망자의 삶 가운데서도 시편의 노래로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갈망했고 그 갈망은 결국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생기는 이 영적인 목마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한 사전 약속입니다. 당신이 지금 말씀을 찾고 기도하고 싶고 찬양의 눈물이 흐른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이미 가까이 오셨다는 신호입니다. 이 갈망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걷고 있다는 가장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반드시 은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오지 않고 애써도 결과는 멀기만 한 시간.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듯한 이 기다림의 계절은 우리 안에 가장 깊은 인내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아브라함은 약속의 아들 이삭을 품에 안기까지 이십오 년을 기다렸고 다윗은 기름 부음 받고도 오랜 도망자의 세월을 지나야만 왕위에 올랐습니다. 요셉은 감옥이라는 침묵의 공간에서 무려 십삼 년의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하나님은 급하게 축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될 때까지 사랑으로 기다리십니다. 기다림은 축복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 동안 우리의 성품을 연단하시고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십니다. 혹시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그렇다면 오히려 감사해 보세요. 지금은 영혼의 뿌리가 자라고 있는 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이 기다림을 통과하면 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장 좋은 때가 펼쳐질 것입니다. 상황은 변한 게 없습니다. 여전히 통장은 비어있고 몸은 지쳐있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도 여전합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한 확신이 피어오릅니다. 곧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다 는 감정 말이죠. 이해할 수 없는 이 평안과 기대는 우리가 만들어낸 환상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미리 심어주시는 영적 전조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엘리야는 아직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었지만 큰 비가 올 것을 믿고 준비했습니다. 다니엘은 이십일 일간 응답이 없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께서 듣고 계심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종종 조용하고 은밀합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그분은 우리의 영에 먼저 말씀하시죠. 만약 지금 당신 마음에 이유 없는 설렘이나 설명할 수 없는 평화가 있다면 그건 당신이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들어섰다는 뜻입니다. 그 감정을 귀히 여기세요. 그건 단지 느낌이 아니라 하늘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잊고 있던 친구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오고 무심코 봤던 공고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작고 사소한 만남이 뜻밖의 전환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말하죠. 우연이었어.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그건 예비된 만남이고 하늘의 개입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성경 속 룻은 고향을 떠난 이방 여인이었지만 보아스를 우연히 만나 다윗 왕의 조상이 됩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지만 오히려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한 기름 부음과 훈련을 그 안에서 받습니다. 하나님은 자주 우리의 기대 바깥에서 일하십니다. 크고 놀라운 기회는 때로 아주 작은 시작으로 다가오죠. 겨자씨만 한 인연, 한 문장, 한 만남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나무가 되어 우리 삶을 뒤흔들기도 합니다. 지금 당신 앞에 놓인 작고 소박한 기회가 있나요?
그렇다면 그 문을 두드려 보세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일은 항상 겉보다 속에, 작기보다 깊음에 담겨 있습니다. 갑작스레 누군가가 필요한 물건을 건네주고 오랫동안 끊겼던 정보가 우연히 들려오고 기도하던 주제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정확히 그 말을 건넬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구나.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굶주릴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물조차 없던 땅에서 반석을 쳐 물을 내셨고 그들은 단 하루도 굶지 않고 광야를 걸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도 필요한 것이 있나요? 돈일 수도 있고 정보일 수도 있고 누군가의 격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된다면 그건 곧 당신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종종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하지? 라며 염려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에는 반드시 필요한 모든 것이 함께 따라옵니다. 그분은 우리보다 먼저 가시고 먼저 준비하시며 먼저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혹시 지금 도움의 손길이 다가오고 있다면 그건 축복이 문 앞에 있다는 하나님의 사인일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큰 축복을 예비하실 때 어떻게 먼저 신호를 보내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일이 꼬이기 시작할 때, 사람들과 멀어지고 혼자가 된 것 같을 때, 기도와 말씀이 절실하게 다가올 때, 기다림이 길어지고 인내가 시험받을 때, 마음 한편에 설명할 수 없는 평안과 기대가 솟을 때, 예상치 못한 기회가 문을 두드릴 때, 그리고 마침내 필요한 모든 것이 채워질 때, 이 모든 순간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이 당신에게 보내는 은밀한 사인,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한 축복의 문을 이미 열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외로움 속에 있다면 그것은 훈련의 자리입니다. 갈망이 있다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한 번도 우리를 잊은 적이 없으시고 당신의 삶을 향한 완전한 때를 지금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주님의 징조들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징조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씩 믿음으로 걸어가세요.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당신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과 기다림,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향한 여정입니다. 오늘 나눈 징조들이 당신 삶의 하나님의 움직임을 인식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삼육오 라디오 성경이었습니다. 말씀 속에서 위로와 확신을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